도망칠 수 없다.
월세 돌진!
아가씨의 뜻대로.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아?
지금이 정멸의 시간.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들입니다. 이번 파티는 라피카요입니다. 이번 파티 같은 경우는 파티의 구성을 현재 구성과 다르게 다양한 방법으로 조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이덴 대신에 각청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피슬 대신에 야에미코가 들어가기도 하고, 요요 자리에 백출, 키라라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보통은 피슬과의 조합에 라이덴보다는 각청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나선 비경처럼 몬스터들의 패턴이 힘들거나 내구도가 좀 필요한 경우에는 라이덴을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파티에 나히다, 시노부 등 핵심 요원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에서 파티를 두 개로 나누기 편하고, 이번 나선 비경처럼 후반부에 나히다를 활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번 파티도 전반부에서 상당히 좋은 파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요요 자리에 백출이 들어가게 된다면 파티적으로 전체적인 이점이 더 많을 수도 있지만, 백출이 제공해주는 쉴드를 이용한 경직 저항과 지속적인 힐은 라이덴이 궁극기를 사용해서 경직에 문제가 없다라는 점과 요요의 Q를 이용한 버스트 힐이나 이를 이용한 지속 힐 등이 꽤나 성능이 좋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좋은 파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파티에서 요요의 역할은 지속적인 풀 부착과 파티원들의 힐이기 때문에 나히다와 다르게 풀 속성을 이용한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 않은 점을 이용해서 무기는 페보니우스 장창, 성유물은 도관 사 세트 효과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럼 바로 사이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입니다. 라이덴 이, 카즈하 이, 요요 이 큐, 피슬 Q, 카즈하 Q, E, 라이덴 Q 순서입니다. 피슬의 E 대신 Q를 사용해주는 이유는 라이덴 E 스킬을 이용해서 파티원들 궁극기를 사용할 때 라이덴 Q의 궁극기 데미지 상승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피슬은 지속적으로 Q를 사용해 주기로 합니다. 요요 역시 이와 같은 이유로 Q를 사용해 주는데, 파티원들의 체력이 약간 부족하다고 느껴질 경우는 요요가 Q를 쓰고 대시를 이용해서 파티원들의 체력을 채워주면 좋습니다. 이어서 실전 영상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징벌의 빛.
바람을 타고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다투마.
아가씨의 뜻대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지금이 정멸의 시간.
포영감.
일어나라.
가라, 월계, 준비, 뛰어.
칠흑의 날개여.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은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다.
월계, 돌진.
아가씨의 뜻대로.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아?
지금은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일어나라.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준비, 뛰어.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은.
무념 단절.